안녕하세요. 요리하는 아키, 아키쿡입니다. 오늘은 불맛 골조, 매콤한 제육볶음이에요. 건물도 기둥이 탄탄해야 버티잖아요. 골조는 건물의 뼈대, 무게를 지탱하고 형태를 잡는 구조죠. 이 한상에선 제육이 그 기둥이에요. 불향, 매콤한 양념, 그리고 밥까지 제육 하나면 밥상 골조 완성입니다. 먼저 양념장부터 만들게요. 고춧가루, 고추장, 간장, 설탕, 올리고당, 마늘, 생강, 후추, 참기름, 돼지고기랑 섞어서 10분 정도 재워둡니다. 센 불에 기름 두르고 고기를 빠르게 볶아요. 이때 불향이 올라옵니다. 고기가 거의 익으면 양파, 대파, 청양고추를 넣고 한 번 더 볶아요. 불 끄고 참기름 한 방울. 불맛 골조 제육볶음 완성입니다.